여러분은 노후에 어느 정도의 목돈을 가지고 계신가요? 누군가는 먹고 살기 바쁘고 자식 키우기 바빠 목돈을 마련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 누군가는 일찍이 노후를 준비해 꽤 많은 목돈을 모아놓으셨을 것입니다. 이렇게 목돈이 많으면 당연히 좋지만 현실은 또 다릅니다. 우리의 목돈은 사실 아직 안전하지 않습니다. 아직 그 목돈을 온전히 자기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나이가 들면 일단 판단력 및 기억력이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관리 능력이 떨어지고 주변에서 나의 목돈을 노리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집니다. 이는 보이스피싱 같은 내가 모르는 사기꾼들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자식이나 지인 등 나와 아주 가까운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주변 꼬임에 빠져 노후에 더 많이 벌겠다고 투자했다가 반토막 날리고 가세가 기울어 고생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것들에 휘말리지 않도록 일찍이 다짐을 하지만 어떤 분들은 대비를 하지 못해 자식들이 손을 벌리는 상황이나 어떤 유혹에 욕심을 떨치지 못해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상실을 대비하여 목돈은 쥐고 있으면 더 좋을 때가 있지만 만약 목돈을 마련해 놓는다면 정해진 용도, 예를 들어 나중에 병원비나 건강을 위해 쓸 돈으로 정해놓고 딱 그거에 맞게 쓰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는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막상 무언가 감정이 움직이는 상황이 오면 사람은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하여 나이 들어 돈이 많은 것이 재앙이 될 수 있는 이유 세 가지와 대처 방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토대로 노후의 돈에 대한 경각심을 한 번 더 마음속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목돈이 많은 것이 재앙이 될 수 있는 이유 첫 번째는 목돈은 날리면 평생 힘들고 잃게 되는 상황에서는 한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저도 들은 얘기지만 연초에 가장 많이 나가는 부적은 돈 많은 시부모 빨리 가라는 부적이고 이 부적은 엄청 고가라고 합니다. 이처럼 부모가 목돈이 있으면 자식들 중 간혹 살 만큼 살았으니 죽는 게 낫다고 생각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목돈은 언제든 내가 빼서 쓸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가끔 통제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서두에서 언급했듯 나이가 들수록 판단력이 흐려지기 때문에 자칫 좋지 못한 투자에 손을 댈 수도 있고 안쓰러운 자식에게 돈을 주려고 하는 상황에 노출되기도 매우 쉽습니다. 이런 점들로 인해 목돈보다는 연금을 선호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의 연금 소득대체율은 사십칠 퍼센트로 오이시디 권고치보다 이십 퍼센트나 낮다고 합니다. 미국은 무려 팔십일 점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사실 노후에 가장 맘 편한 분들이 공무원을 하고 합니다. 어떤 분은 삼십육 년 공직생활을 끝내고 연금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은 불안에 떨지 않고 살고 있으며 받는 연금 다 쓰지도 못하고 돈 걱정이 없다고 합니다. 요즘은 악기를 구입해 연주에 심취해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전문가들은 목돈이 많으면 위험 요소가 도래될 수 있다 말하며 위기를 자초하는 허점이 도사리고 있다고 말합니다. 과거와 같지 않아 목돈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하는 것은 구시대적 착오라 보며 목돈과 같은 실물자산을 금융상품으로 만들던지 연금화해서 약수물처럼 끊임없이 나오게 만드는 것이 생활비를 쓰는 최상의 방법이라 말합니다. 연금에 따라 다르지만 이 년의 물가상승분 평균치를 반영해 연금이 오르는 경우도 있으니 손해볼 일도 없다며 말이죠. 다음은 일찍이 연금의 중요성을 깨달았던 분의 글입니다. 저희는 젊었을 때부터 연금을 받기 위해 베네핏 좋은 곳으로 직장을 다녔어요. 연금 충분히 생활할 만큼 나오고 열심히 모은 돈은 주식과 여러 군데 분산 투자해놨어요. 이 모든 것은 젊었을 때부터 준비한 것이죠. 지금 사는데 아주 만족합니다. 자식들은 우리가 얼마 있는지 모르고 유언장에는 자식들 반반씩 가지라고 오래전에 준비해 놓았고요. 모든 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젊었을 때부터 차근차근 생각하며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이처럼 노후 준비는 젊을 때 하고 자식들에게 재산이 얼마 있는지에 대해 함부로 말하지 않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씩이라도 매달 나오는 돈이 정말 소중한 돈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연금에 대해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도 존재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연금제도의 불확실성을 안 좋게 바라보기도 합니다. 연금제도는 정부 정책이나 기업의 재정 상황에 따라 변동할 수 있기 때문에 미래에 받을 수 있는 연금이 보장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을 수 있습니다. 특정 연금 제도는 혜택이 제한적이거나 불충분하다고 여겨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연금 수령 기준이나 연금 수령액이 예상보다 낮을 수 있다는 점 등이 부정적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연금 생활 구 년 차인데 연금은 기본 생활비밖에 안 된다며 목돈이 없다면 월 삼백만 원의 연금을 받아도 생활이 갑갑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노후에는 무조건 연금과 목돈이 동시에 있어야 풍요로운 노후가 된다며 말이죠. 연금을 받아서는 해외여행을 갈 수도 자동차 신차를 구입할 수도 없다며 최소한 일억 원 이상의 목돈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연금과 목돈이 같이 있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을 것입니다. 연금 반 현금 반이 옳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연금 주는 기관을 백 퍼센트 믿는 것은 오히려 몰상식하다고 말하는 분도 간혹 있습니다. 연금 기금 고갈도 가능하고 민간보험회사는 도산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전쟁 등과 같은 사회적 혼란 시 과연 연금 지급이 가능할까 불신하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연금과 현금의 비율을 나누는 것이 좋다는 의견에 저도 동의하는 바입니다. 이뿐 아니라 혼자 살던 지인이 퇴직연금 수령하고 거의 일 년도 안 되어서 돌아가셨는데 아까운 연금은 다 써보지도 못해 자신이 더 안타깝다는 글을 남겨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물론 연금의 특정 비율 금액이 가족한테 가기도 하지만 금액이 많이 낮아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보다 자신이 써보지 못한 것이 안타깝게 느껴집니다. 참고로 국민연금에는 노후에 받는 노령연금 혜택뿐 아니라 유족연금이라는 급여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국민연금 가입 중 사망하더라도 가족들에게 내가 가입한 기간에 따라 연금을 지급해준다고 합니다. 가입 기간에 따라 수령 퍼센티지가 달라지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병원비를 생각하면 목돈을 마련하지 않을 수 없는 것도 현실입니다. 그래서 자산을 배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전부를 현금으로 가지고 있는 상황만 잘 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금이나 목돈이 부족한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연금이 적더라도 맞춰 살면 되긴 하지만 퇴직 후 인생 후반전도 상당히 길어졌기 때문에 제이의 직업을 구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분명 잘 찾아본다면 단순한 업무를 소일거리로 할 수 있는 일도 있을 것입니다. 나이가 있기 때문에 너무 힘을 쓰는 일이나 위험한 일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노후의 자격증도 취득해 놓는다면 제이의 취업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한 살이라도 젊을 때 평생 할 수 있는 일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면 목돈은 내가 언제든 꺼내 쓸 수 있기 때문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한 비율을 함부로 쓸 수 없도록 잘 분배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 목돈을 아예 만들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목돈을 모았다면 딱 정해진 용도로만 쓰는 것이 좋습니다. 병원비로 정해두었다면 딱 병원비로만 쓰려고 해야 합니다. 갑자기 누군가의 투자 권유나 자식에게 약해져서는 안 됩니다. 이런 비율을 잘 정해놓고 잘 계획해서 목돈을 잘 지켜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목돈이 많은 것이 재앙이 될 수 있는 이유 두 번째는 자식에게 약해지거나 욕심으로 인해 투자 권유에 넘어가기 쉽기 때문입니다. 목돈이 통장에 있다는 것을 주변 친인척 혹은 지인들이 알게 되면 인간 쥐떼, 개미떼가 달려들어 마음 편한 날을 못 보내게 됩니다. 이때는 돈이 많아도 괴로움과 유혹에 시달려 제명대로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물론 자식들이 다 그렇지는 않겠지만 일부 자식들은 부모님이 단명하길 무의식적으로 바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자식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자식들 입장에서 제일 쉽게 돈을 버는 방법이 목돈 있는 부모님께 손을 벌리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기껏 모은 노후자금을 자식 교육비나 결혼 지원에 쏟아붓는 것이 제일 미련한 행동이라는 것을 알 것입니다. 부모 자신의 노후를 잘 준비하는 게 진짜 참된 부모라는 것도 말이죠. 하지만 아직 이는 잘 지켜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우리의 문화가 자식에게 무언가를 해주거나 물려주는 문화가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며칠 전 구십 연세에 하루 온종일 폐지로 육천 원에 많이 번다 행복해 하시고 반찬도 없이 맨밥만 드시는 와중에 팔 평 빌라는 손주에게 물려주고 싶어 끝까지 지키는 할머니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요즘은 손주 학비, 손주 집까지 자기 부모에게 바라고 받아가는 게 또 하나의 보편적인 현상처럼 보여질 때도 있습니다. 조부모가 돈 좀 있으면 손주 미국 유학까지 시켜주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어떤 분은 목돈을 잘 관리해서 생활비 쓰고 어려운 가정에 기부를 한다고 합니다. 절대 자식하고는 금전거래를 하지 않겠다며 말이죠. 답은 없겠지만 앞의 사연과 비교해보면 이분이 오히려 더 현명하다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부모의 목돈을 가지고 싸우는 자식들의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저희 시부모님은 수도권 근교에서 평생 농사 지으시고 고생하셨어요. 아들넷 집 사주고 김치해주고 손주 봐주시고 미리 다 해주시고는 버려질까 걱정되셨는지 마지막 남은 땅으로 보상받은 목돈을 꼭 쥐고 계시면서 아들넷 각자에게 모시고 살던지 잘하는 사람에게 다 주겠다고 말씀하셨죠. 그 결과 서로 경쟁하듯 효도하는 게 아니라 아무도 모실 생각은 안 하면서 그 마지막 목돈은 서로 자기들 거라 생각을 해서 지금 아들넷 서로 원수가 되었고 서로 견제하느라 명절 행사 때도 서로 안 보려고 부모님한테도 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서로 피해 다니며 부모님 집에 혼자 가서 돈 달라고 행패를 벌이는 사태까지 벌어졌다고 합니다. 이는 부모의 목돈 때문에 가정의 평화가 깨지는 아주 안 좋은 사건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앞서도 얘기했듯 부모가 잘 살아야 자식한테 더 좋은 것입니다. 늙은 부모 부양 안 하게 하는 것만 해도 자식한테 돈 몇 억 주는 것보다 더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식한테 독립심 키워주고 노후 때 여행 다니며 잘 사는 노인들도 많습니다. 자식한테 재산 밝히고 다 나눠주는 것은 미련한 행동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직도 자녀들에게 줄 생각만 하는 부모님들에게 전하는 쓴소리를 적어주신 분의 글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녀 지원도 형편에 맞게 하세요. 우리나라 부모들은 이게 너무 안 되는 것 같아 안타깝고 답답하네요. 내 소득이 그만큼 안 받쳐주면 사교육도 적당히 시키거나 못 시키는 거지 정말 자녀 좋으라고 그렇게 시키나요? 학원 많이 보낸다고 혹은 비싼 학원, 비싼 과외 시킨다고 그 자녀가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교육 왕창 시키고 해외 유학까지 보내놨는데 한국에 돌아와 돈 잘 못 버는 자녀들 많습니다. 그나마 부모가 능력이 돼서 별 타격이 없다면 다행인데 그게 아니라면 참 안타깝습니다. 자녀에게 최고의 선물은 부모의 독립입니다. 노후 대비된 부모님이 최고 감사해요. 요즘 시대에 부모님 오래 사시는데 그 평생을 용돈 드린다 생각해보면 자식들도 알 거예요. 남과 비교 좀 하지 말고 우리 형편이 안 되면 이러이러해서 이만큼밖에 못 해주니 나머지는 너가 알아서 해라 하고 제발 노후 준비 좀 하셔요.
애들한테 다 나눠주면 나중에 폐지 줍는다는 교훈을 잊지 마세요. 심지어 요새는 결혼식 상대 부모가 노후 준비가 잘 됐는지도 본다고 하니 자식들 혼사길 막지 않으려면 노후 준비 잘 해놓으세요. 정리하면 노후에 목돈이 생기면 아무래도 자식들에게 주고 싶은 욕구가 생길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좋지 못한 결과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주장에서도 얘기했듯 목돈을 만들 때 자식에게 주지는 않겠다는 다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노후의 은행이자를 넘어가는 무리한 투자는 아예 하지 않는다는 마인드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목돈이 많은 것이 재앙이 될 수 있는 이유 세 번째는 사기꾼의 표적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어떤 분은 이 년 전 돌아가신 엄마가 미국에서 열심히 일하며 돈 모아 한국으로 돌아가서 노후를 보내고자 고향에 집 한 채를 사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알고 보니 사기꾼들에게 당한 것을 뒤늦게 알았다고 합니다. 결국 사기꾼 좋은 일 시켜놓고 미국 노인 아파트에서 사시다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이런 현상은 의외로 많습니다. 목돈을 가진 누군가에게 접근해 무언가를 구매 혹은 투자하도록 유혹하는 것입니다. 사실 굳이 욕심을 부리지 않더라도 한번 혹하게 되면 그 유혹을 떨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이 점을 사기꾼들은 너무 잘 알죠. 나이 들어 판단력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욱 사기에 당하기 쉬워집니다. 그래서 목돈을 가졌더라도 주변에 말하는 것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사기꾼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은 욕심 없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라는 말은 진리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침이 마르면서까지 이거 하면 대박이다라고 소리치면서 남들에게 투자할 것을 권유하는데 그러면 왜 그렇게 좋은 상품에는 자신이 직접 투자하지는 않는 걸까 생각해 보세요. 투자하면 손실을 안 보는 구조라고 소리치는 이들에게 자신은 얼마나 투자했냐고 한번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목돈으로 무언가를 해보겠다는 욕심은 나이 들수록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떨어지는 판단력과 기억력을 관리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판단력 및 기억력을 키워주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정기적인 두뇌 활동입니다. 두뇌를 활발하게 유지하기 위해 독서, 퍼즐 풀기, 문제 해결 게임 등의 정기적인 두뇌 활동을 통해 판단력과 기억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둘째는 신체 건강 유지입니다. 신체 건강은 두뇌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 충분한 수면 등 뻔하지만 정말 중요한 습관을 유지하여 신체 건강을 챙기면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고 노화를 예방하는 것에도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새로운 도전과 학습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 노후에도 새로운 도전과 학습을 통해 자기 자존감을 높이고 인지 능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스트레스는 판단력을 저하시킬 수 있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입니다. 운동, 요가, 명상, 취미 활동 등으로 적절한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습득하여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해 보세요. 또한 돈이 있으면 무언의 관심 대상이 되며 상대로 하여금 박탈감, 미움 또는 시기 질투를 갖게 하기도 합니다. 주지도 않는 돈 자랑, 선심 쓰지도 않는 돈은 남에겐 차라리 없는 것보다 껄끄럽고 부담스러운 관계로 인식이 되기도 합니다. 돈은 대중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지만 때론 악마의 수많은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하며 인간관계에는 필요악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소중한 만큼 아름답고 정교한 마음으로 어느 무엇보다 진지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정리하면 노후의 목돈은 사기꾼들의 표적이 될 수 있고 이런 사기에 휘말리지 않으려면 나이 들수록 떨어지는 판단력과 기억력에 신경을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목돈이 있다는 사실은 주위 사람 그 누구에게도 반드시 숨기고 정기적인 두뇌 활동과 스트레스 관리 등으로 떨어지는 판단력을 잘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노후의 목돈이 많은 것이 재앙이 될 수 있는 이유 세 가지와 대처 방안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첫째는 목돈은 쉽게 꺼내 쓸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잃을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연금, 투자 등의 자산 배분이 필요합니다. 둘째는 아무래도 목돈이 생기다 보면 자식에게 쓰게 될 확률이 많기 때문에 목돈을 만들 때 정해진 용도로만 쓰겠다는 다짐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셋째는 사기꾼들의 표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목돈이 있다는 사실은 무조건 숨기고 판단력을 길러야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부분이 모두 정답은 아닙니다. 개개인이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노후 설계를 하시길 바랍니다. 무엇보다 노후에는 안 아픈 게 최고입니다.
어떤 분은 육십 년대생인데 공무원 삼십 년 넘게 일하고 퇴직하셨는데 희귀병이 발견되어 노후에 쉬지도 못하고 고생하고 있다는 글을 남겨주셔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노후의 돈 관리와 건강관리를 잘 신경 쓰셔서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이 평안한 노후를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